누가 여기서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다닌 거야? 여기 다 닦여 있네요. 우리 이버프밖에 없어가지고 저기
그러니까
이 상대 만나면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.
활을 5.4를 사서 깨워야겠어요.
Contact.
오, 잠깐만.
네, 잡죠.
이거 어디다 쓰냐? 죄송해요. 아이.
순수 샌들 마나런이라서 잡을 것 같긴 해요.
네네.
시야에서 사라질 뻔했네.
슬로우 하지 마.
얘 다른 애. 노스에도 하나 더 있죠.
어,
노스에도 하나 더 있어요?
네.
South로 계속 빼야 될 듯.
이리 와.
일단 저희 갈려야 될 것.
네. 제가 잡을 수 있어요, 얘들은.
네.
아! 뒤에 애가 죽었어.
아, 죽으셨어요?
얘들이 저한테 왔네. 얘들도 이붕수네. 아, 영혼을 들었어. 빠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 영혼 하나 있거든요.
네.
잠깐만요. 걔네들.
걔네들 어디 있어요?
지금 거기 계셔보세요. 얘네들,
아, contact 됐다.
내려간다. 거기 계세요? 올라가니까 올라갔어요.
아, 위로 올라갔어요.
거기 제 죽은데 아까 죽은 데 있잖아요.
네. 네.
거기 영혼 하나 있거든요. 영혼 집으시고.
아, 저 지금 영혼 하나 들고 있긴 해요.
아, 들고 계세요?
네, 저 사이드로 해서 빨리 나가겠습니다.
네네. 저는 아웃.
이네 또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, 생각보다.
와, 이 컨택이 되게 많은데요, 이.
좋네요. 선택이 돼야 돼요.
걔네들이랑 정면으로 붙었으면은 그래도 할만했는데.
저, 저희가 바돈만 잘 안 맞으면, 그죠?
예,
근데 바돈은 장기전에 별로 안 좋아가지고.
맞아요.
저 무기 좀 깨워서 올게요.
어, 깨우시게요?
저는 지금 이제 목표가 생겼어요. 5.4 무기들 <laughs> 깨워가지고
음.
깨워서 쓰는 걸로.
그건 아시죠? 여기 깨무한 옵션이 20%만 적용되는 거.
아, 네네.
심연이. 예. 저는 그거 보고 아, 깨우는 건 안 하려고 5.4 무기가 두 개 있긴 한데 안 하거든요.
8.3을 살지. 그냥 깡 8.3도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래도 깨어 있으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긴 해요.
음,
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거의 다 왔습니다.
나오셨어요?
나가는 곳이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한참 걸리네요.
혹시 문 열려 있나요?
아, 아, 지금 이제 나가고 있어요. 천천히 하십시오.
아, 네네. 아, 예.
나가서 한번 볼게요.
음,
아, 혼자 살아 나와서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뒷방은 이거 우리가 힐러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답이 없어서.
어쩔 수 없어요.